여기 여주가 굉장히 힘들어 보였습니다. 여주 말로는 육아물 장르 책 세계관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 세 번이나 이 세계에서 살고 있었죠. 그리고 지쳐 쓰러지기 직전에 용의 가문이자 살아있는 용이라 부르는 용의 공작이 지금 눈앞에 있습니다. 게다가 용의 공작을 잘못 건드리면 세계가 박살난다고 하네요. 또한 용의 힘 때문인지 원래 자신이 살았던 한국의 서울이 보이기 시작하죠. 잘하면 다시 한국에 돌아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든 여주였습니다. 하지만 몰살 엔딩을 맞이하는 이 세계관에서 또 처참하게 죽어버리는 리셋하는 여주이네요. 어린 시절로 돌아간 여주는 또 가문에서 자신이 용의 신부 될 거라고 했죠. 도대체 왜 용의 신부 되려고 하는 걸까요? 우선 이곳은 흑표범 공작의 시한부 아기 딸이 되었다 이라는 책의 내용입니다. 원작을 비틀어서 잘 살아보려고 했지만 이미 세 번이나 망해버린 우리 여주. 하필이면 회귀를 반복하는 저주까지 걸렸다는데요. 어우, 설랭이분들이라면 원작을 제대로 비틀어볼 자신이 있으신지. 자, 실패하게 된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죠. 1회차 인생에서는 남주 꼬시다 실패, 2회차 인생은 파상풍으로 돌연사, 그리고 아까 3회차 인생에서는 원작 남주의 계략으로 인한 가문의 몰살로 사망. 하지만 3회차에서 죽기 전 용의 공작의 힘으로 다시 한국의 서울에 가고 싶었던 우리 여주. 게다가 지금 여주는 범고래 가문 중에서도 쓸모없는 존재라 매번 찬반 실수였는데요. 그 순간 범고래 가주가 등장하죠. 다름이 아닌 가주는 여주를 눈여겨보고 있었습니다. 또한 물의 힘이 대해 있는지 직접 보려고 했지만 사실 여주에게는 항상 물의 힘이 늦게 발현의 문제였던 것. 게다가 물의 힘은 범고래 가문의 자랑이기도 한데 그게 없다면 여기 그거무도한 범고래 가문에서 살아남기 힘듭니다. 또한 가주이자 여주에게는 할머니께서 대충 눈빛을 보며 여주의 이름을 지어주죠. 칼립소 아콰시아델이라고 하네요. 그 순간적으로 여주는 용의 신부가 되려면 최소 10살부터지만 지금은 그거보다 한참 어린 셈. 문득 자신이 가치 있어 보이게 증명을 하고 싶어졌습니다. 우선 여주 칼립소가 5살이라지만 5살이라며 발음이 새어나오고 어눌해지는 게 특징. 그럼에도 5살 나이에 발음을 또박또박하게 말하는 칼립소를 보면서 가주는 다시 한번 여주를 눈여겨보는데요. 그걸 빤히 지켜본 할머니께서는 칼립소의 아빠였던 피에르를 떠올리지만 아무리 닮긴 했어도 물의 힘을 아직까지도 발현 못해서 못마땅하게 여기지만 당당하게 부딪혀 말해보는 우리 여주였습니다.
2 hours later.
가주는 피식거리면서 집사에게 여주 칼립소를 교육기관에 넣으라고 하는데요. 거기서 성과가 없다면 쓸모없을 거라고 못 박아두시는 할망구. 냅다 여주는 그렇다면 제대로 자신이 얼마나 뛰어나는지 실험해보려고 하네요. 아따 역시 인생 4회차는 남다르네. 문득 여주 칼립소는 하루빨리 범고래 가문 능력이었던 물의 힘을 발동시키고 싶어했죠. 안 그러면 또 쓸모없어질 테니. 결국에는 기어코 이 가문 사람이자 현재 자신 아빠이기도 했던 피에르 아콰시에델에게 부탁할 수밖에 없는 상황. 또 자신이 태어났을 때 가족들한테 무시받고 거기에 아빠한테 찾아가 딸이란 걸 감추고 접근해봅니다. 잠시 후 칼립소의 아빠였던 피에르가 등장하는데요. 아이고 아버님 너무 잘생겼다. 아따 용안이 장난 아니시네. 우선 우리 여주 칼립소는 냅다 피에르의 딸이란 걸 감추기 위해 건네는 말이 있었죠. 안녕 아저씨. 아, 설랭이분들 진짜 피식거렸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잘생기신 피에르 아콰시에델 얼굴 좀 감상하실게요. 여주가 관심을 주어도 계속 무시하길래 내일도 오겠다면서 제대로 눈도장을 찍었죠. 아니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야? 자신 방에 돌아왔지만 물의 힘이 없다는 이유로 하녀들이 놀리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굴복하지 않는 여주. 최종적으로 여주는 왜 용의 신부가 되고 싶어 했냐면요. 다름이 아니라 용의 공작의 힘으로 원래 자기가 살았던 한국의 서울에 돌아가고 싶었죠. 거기에는 자신을 사랑해주고 아껴준 유일한 가족이었던 아빠를 보고 싶어했기 때문입니다. 과연 이번 인생 4회차에서 용을 만난 뒤에 용의 공작 힘으로 다시 한국에 돌아가실지 궁금하시다면 지금까지 카카오 페이지 흑막 범고래 아기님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